안녕하세요. 오늘 뮤지엄을 갔다 와서 굿즈를 또 샀기 때문에 어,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또 후기 언니랑 같이 이만큼 티켓을 샀다는 거 아닙니까? 이 티켓을 사고 받은 브로마이드 얘네 얘네가 후기 후기 브로마이드예요. 요, 요거를 봐볼까요, 그럼? 쿱스? 정한이 너무 예쁘죠? 정한이, 슈아, 좀 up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준이? <laughs> 진짜 걔 몸매 쩔어요. <laughs> 준이, 호시, 아 호시 이것도 너무 까리해요. 호시, 원우, 우지, 명호, 명호 너무 예쁘죠? 명호, 민규, 아 이것도 민규도 진짜 파란색 너무 잘 어울려. 도겸이 옆태가 진짜 미쳤어요, 진짜. 도겸이, 그 다음에 승관이, 그 다음에 버논이, 어, 로찬이 이렇게 열세 개를 또 샀고 얘네는 또 언니랑 나눌 예정입니다. 그리고 어, 이번에 산 거 일단 이게 케이스 들어있는 스티커 세트거든요. 사실 이거는 살 생각이 없었는데 음, 이거 보시다시피 지금 캔 케이스에 들어있는 그 클리어 카드 이게 지금 이십팔 일까지 입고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번 달 이십팔 일까지 그래서 그 예약을 하고 왔어요. 저번에 못 샀고 이번에는 예약을 하고 와가지고 그 이거를 못 사서 너무 아쉬운 마음에, 물론 샀지. 샀는데 내 손에 없어서 너무 아쉬운 마음에 어, 결국엔 스티커를 샀습니다. 정말 쓰잘데기 없는 스티커인데 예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두 개만 샀어요. 그래서 이게 하나에 천삼백 얼마였던 것 같아요. 천삼백구 엔 제이코미 해서 세금 더해서. 그래서 너희 저리 가봐. 어, 명호가 나오기를 빌어보면서, 두 개밖에 안 샀으니까 명호가 나오기를 빌어보면서 이번에도 제발 그 직원분이 명호를 뽑아주셨기를 빌며 열어보겠습니다. 누굴까요? <laughs> 아, 시끄러웠죠? 어, 미쳤어. 미친 거 아니야? 나 이번 뮤지엄 진짜, 나 오늘 운이 너무 좋아요. 제가 올렸죠? 아, 저 티켓을 지정석 도쿄돔을 구했단 말이에요. 샀어요. 아, 오늘 진짜 운 좋은가 봐. 아, 명호입니다. 아, 케이스도 너무 예쁘고 안에 사진도 들어있어요. 사진도 명호 스티커로 된 사진이 들어있거든요. 이거 아마 그 우리 브로마이드에 있는 사진이랑, 아, 이것도 너무 예쁘다. 이거랑 이렇게 하고 명호 이렇게 사진. 옛, 옛날에 이 스티커를 그걸로 줬었는데, 그 특전으로 스티커를 옛날에 줬었었는데 아마 뮤지엄 때였을 거예요. 그때 뭐 얼마 이상 사면 이 애들이 그린 뮤, 스티커 줬던 것 같은데 그 뮤지엄 때가 아닌가? 어쨌든 아, 진짜 처음부터 명호가 나와줬고요. 아, 너무 행복해. 명호가 나왔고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. 누굴까? 하나, 둘, 셋. 어, 쭈니! 쭈니가 나왔습니다. 오, 오, 이거 차이니즈가 나와줬군요. 쭈니도 한번 볼까요? 오, 쭈니 너무 잘생겼다. 점점 잘생겨져요, 쭈니. 쭈니 이렇게 있고 요 스티커까지. 그리고 뒤에는 이거. <laughs> 너무 귀엽다, 스티커. 그림이, 스티커 말고 그림이 귀엽네. 스티커 말고, 스티커는 스티커고. 이거 그냥 뭐라는 거지? <laughs> 아, 모르겠다. 아, 너무 지금 행복해서 그래요. 이렇게 이게 나와줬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또 이번에 새로 후기에 있는 거를 지금 새로 들어온 게 포토카드 컬렉션 이거거든요. 다섯 개를 샀고 두 개는 언니 거고 세 개는 제 거기 때문에 세 개를 다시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제발 나와라 얘들아. 알지? 민규, 명호, 승관아? 명호야. 뜯어볼게요. 아, 다 랜덤이라 가지고 아, 봅시다. 어? 호시네! 뒤에 여기 호시라고 적혀있었어. 호시. 잘 안 나오면 서판 우리 호시님이 나와주셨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. <laughs> 뜯기 전에 명호야. 요즘은 살살 불러야 된다면서요? 명호야. 소근소근. 잘. 원우가 나왔고요. 언니는 됐다. 언니, 언니 두 개 거에서 명호가 나오면 돼. 그리고 나머지 뭐지? 약간 호시, 원우, 우지 이렇게 나올 것 같지 않아요? 그럼 저기 뒤에 있나? 아니면 쭌인가? 볼게요. 어, 디노! 디노가 나왔습니다. 귀엽네. 어, 잠깐만. 이러면 안 되는데, 근데. 명호가 나와야 돼. 언니 거 뜯어볼게요. 명호야. 잠깐만. 여기에서 나왔는데, 여기에서도 약간, 제발, 제발. 아, 우지? 우지가 나왔어요. 여기 역시 구육 애들이 많이 나오는데? 우지가 나왔고요. 그 다음. 하나, 둘, 셋. 아, 호시! 호시가 중복이 떴네? 뭐, 어쩔 수 없죠, 그럼. 지금 <laughs> 준이가, 아니, 호시, 호시란다. 그, 명호가 안 나와서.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, 이렇게 세트? 이렇게 호시라고 적혀있고 이렇게 있는 거라서 얘네는 메르카리를 하든가 해야겠어요. 메르카에서 사던가 교환을 찾아보던가. 이렇게 세븐틴 뮤지엄 후기, 후기 안에 내용은 하나도 안 바뀌어서 진짜 일 분 컷하고 그냥 어, 안 바뀌었네 하고 돌아 다 왔거든요. 일단 오늘 너무나도 기분이 좋고 여기에서라도 명호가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 어, 세븐틴 뮤지엄 얘네는 좀 제가 열심히 해보는 걸로 <laughs> 열심히 교환을 구해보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